잘 먹습니다, 산초는. 아이고, 똑똑 다 끄는. 우리 보스는 여기서 딱 경비를 쓰고 있고요. 보스 씨 뭐 하고 있어? 염소 지금 경비 서고 있는 거야? 경계근무 이상 없어? 보스, 경계근무 이상 없어요? 우리 보스 녀석 지금 염소가 지금 어디로 가나 지금 주시하고 있네요. 입으로 저렇게 나무 위에 그 제껴 가지고 저리 위에 것도 먹습니다. 저렇게 보십시오.
이러니 유실수 옆에 염소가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냥 초토화 시켜버립니다. 절대 유실수 옆에는, 적은 유실수 옆에는 염소가 가면 안 됩니다. 사이즈가 팔뚝 이상 되면 몰라도요, 그 이하로 되면은 저리 제껴서 따먹던가, 아니면 발을 딛고 올라가서 먹고, 아니면 껍질을 벗겨 먹습니다. 그냥. 더 위를 확인해. 보스 있나 없나 확인해. 없냐? 없으면 좋아, 내려와. 보스 없으면 좋아, 내려와. 이 녀석 지금 염소가 있나 없나 확인하고 있습니다. 없으면 와. 없냐? 없어? 아이고, 잘했어. 어이 와. 아이고, 다 봤어. 됐어. 좋아. 좋아, 앉아. 앉아. 응, 앉아. 잘했어, 잘했어. 자, 잘했어. 자, 보스. 엄매, 엄매 없어. 어? 엄매, 엄매 없어. 봤어? 그래. 잘했어. 잘했어.